안녕하세요. 한국 마이크로소프트의 홍준모입니다. 이번 뚝딱 팩토리에서는 폰의 기울기를 감지하는 가속도계를 이용한 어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도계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어떤 원리로 동작하고 어떻게 측정해야 하는지 알려드린 다음에 이를 직접 코딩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고 이를 이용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보여드릴 기능 역시 실제 폰에서 testing하셔야 해당 모듈이 작동하는 것을 정상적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accelerometer라고 조금 복잡한 발음을 가지고 있는 이 모듈은요, 우리말로 번역하면 가속도계가 되겠습니다. 내장되어 있는 중력을 이용해서 폰이 어느 방향으로 얼마만큼 기울여져 있는지 확인이 가능한 재미있는 기능하는 모듈인데요. 이를 이용해서 현재 marketplace에 나와 있는 Need for Speed라거나 아스팔트 같은 자동차 게임의 핸들을 구현할 때 이 센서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재미있는 어플리케이션 조작을 위해 흔들거나 충격을 감지할 때 사용되기도 하고, 증강현실을 이용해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할 때 카메라가 향하는 상하 방향을 측정할 때도 사용이 됩니다. 휴대폰은 다양한 방향으로 눕히고 세울 수 있기 때문에 입체적인 움직임을 감지할 수 있는 삼 차원 좌표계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만히 세워두는 상태는 영, 마이너스 일, 영의 상태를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눕히면 y값이 영이 되면서 눕혀진 방향에 따라 x값과 z값이 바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책상 위에 눕힌 모양이 영, 영, 마이너스 일이 되고, 게임이나 가로로 눕힌 어플을 볼 때 측정되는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 영, 영이 되겠습니다. 물론 비스듬히 눕히면 영과 플러스 마이너스 일 사이에 적당한 중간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Microsoft dot device dot sensors라는 namespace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역시 비주얼 스튜디오에서 add reference를 통해 미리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using을 이용해 namespace 사용을 선언해 주셔야 합니다. 초기화는 다른, 클래, 아, 다른 클래스와 동일하게 new 키워드를 이용해서 해주시면 되고, 변화 감지 역시 지피에스와 유사하게 reading changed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이벤트 handler를 생성해 주시면 됩니다. 시작과 종료 역시 start, stop method를 통해서 제어가 가능하고, 불필요한 경우는 항상 stop method를 이용해 모듈 사용을 비활, 비활성화시켜서 배터리 관리를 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를 제어하는 method 생성 시 자동으로 생성되는 이 instance를 이용해서 X, Y, Z 값을 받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가속도계 상태를 측정하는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Windows Phone 세븐 개발할 수 있는 비주얼 스튜디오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기본 template으로 하나 솔루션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template으로 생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toolbox를 이용해서 text block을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ext block을 하나 추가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소스 코드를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reference를 하나 추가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자세히 보시면 microsoft dot device dot sensors라는 이 component가 있습니다. 이것을 더블 클릭하셔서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using문을 사용해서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using문을 사용해서 Sensors 관련 namespace를 추가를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도 역시 이곳에 accelerometer 관련한 instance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씨로 이렇게 선언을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곳에서 이제 초기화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constructor 선언을 해 주었고요. 이렇게 loading changed라는 이벤트를 통해서 탭 탭을 눌러서 이렇게 자동으로 소스 코드를 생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듈 사용을 활성화시키고요. 그 다음에 하실 일은 이, 어, 이쪽, 여기, 이쪽으로 생성된 이 이벤트 handler 역시 background thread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UI thread와 연동을 통해 제어를 하기 위해서 코드를 하나 생성해 주셔야 합니다. 이전에서 한 것과 같이 begin invoke를 사용해 가지고 코드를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begin invoke를 사용해 가지고 관련된 이런 코드를 생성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accelerometer changed라는 사용자 정의 함수를 하나 method를 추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우클릭을 하셔서 generate method stub를 통해서 자동 코드 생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return 값을 void로 바꿔주게 되었고요. 이렇게 text block에 각각 x, y, z 값, 좌표 값을 추가하도록 하겠는데요. 이렇게 출력을 통해서 text formatting 한번 거쳐주고 이렇게 한 줄에 먼저 x 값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y 값도 동일한 방식대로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x, y, z 값이 모두 다 선언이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에뮬레이터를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이 올라가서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지만 에뮬레이터라서 이렇게 가속도계가 정확히 작동하지 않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가속도계는 에뮬레이터에서의 테스트가 많은 부분 제한되어 있습니다. 실제 기기에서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지금 나오는 동영상을 보시면 폰을 기울임에 따라서 각 좌표값이 변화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서 조금씩 기울이면 값이 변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참고로 기기에서 testing 하시려면은 위치 기반 어플리케이션처럼 개발자 등록을 하시고 폰을 개발자용 폰으로 등록을 따로 하셔야지 디버깅이 가능한 환경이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페이스북에 있는 윈도우즈 공식 팬 페이지 또는 엠에스디엔 블로그에 있는 공식 블로그 또는 웹캐스트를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모다의 Windows Phone 세븐 뚝딱 팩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